안녕하세요. 카티아조티비의 카티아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에 제가 여름 원피스 총정리 일 편으로 만나뵀는데 오늘 드디어 이 편 돌아왔습니다. 오늘 시작할 때부터 라떼가 밑에 막 왔다 갔다 해서 신경 쓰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냥 끝까지 등장했다 말았다 하니까 <laughs> 귀엽게 봐주세요. 오늘은 중요한 예고가 있어요. 오늘 방송 보시는 오늘 토요일 밤 아홉 시에 제가 부끄럽지만, 어, 제, 어, 생일 수다? <laughs> 라이브 방송을 게릴라로 갑자기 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패션 이야기 막 이런 거보다는 여러분들과 그냥 서로 토닥토닥 힐링하는 시간을 한 시간 정도 가질까 합니다. 그러면 오늘 밤 아홉 시, 토요일 밤 아홉 시 우리 라이브로 만나고요. 라이브는 그리고 이번에는 그냥 수다라서 녹화 남기지 않을 거니까 저랑 수다 떨고 싶으신 분은 저녁 다 드시고 밤 아홉 시에 놀러 와주세요. 기다릴게요. 저번에 여름 원피스 총정리 일 편에는 제가 버튼이 없는 원피스를 소개를 다 했는데요. 오늘은 버튼이 있는, 저희 같은, 저희가 카티아조 같은 경우는 정말 버튼이 많은 거 아시죠? 제가 왜냐면 셔츠 스타일의 원피스를 되게 좋아해요. 오픈해서 레이어도 많이 하고 밑에도 오픈해서 뭐 스커트랑 레이어하고 이럴 때도 있으니까. 근데 오늘은 그래서 버튼 있는 원피스를 되게 많아서 간단하게 빨리빨리 설명드리고 옷은 제가 두 벌만 입어볼게요. 그럼 첫 번째 아시죠? 저의 교복 드레스. 요 드레스 같은 경우는 진짜 활용도도 너무 좋고 구김도 없고 너무 시원하고 또 가을이나 봄에도 자켓 입고 입을 수가 있어서 제가 너무 사랑하는 드레스인데, 아시다시피 요거는 원래 벨트가 있어서 벨트를 꽉 묶고 목도 이렇게 딱 묶으면 단추를 다 끝까지 올리면 뭐 하객룩이나 이런 단정하게 갈 수 있는데, 근데 여름에는, 요즘처럼 더운 여름에는 저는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오픈하고 그냥 이렇게 완전 박시하게 요렇게 입는 거 좋아해요. 박시해도 이게 툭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부하게 이렇게 뻗치는 게 아니어서 너무 좋고요. 당연히 뭐 소매, 팔뚝살 다 가려지고 몸에 전혀 들러붙지 않아서 정말 시원하거든요. 근데 요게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요거는 되게 스킨색 핑크에 사파이어 블루가 이렇게 무늬가 있는데, 요거, 요거, 요거는 이제 프렌치스타일 그린 바탕에 핑크, 베이지, 브라운 이렇게 있고, 제가 안에도 안감에도 핑크를 넣었지만 요거만 벨트가 두 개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핑크 포인트가 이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저처럼 이렇게 오픈해서 아주 여름에 편안하게 그냥 정말 집에서 입으셔도 되는 게 물빨래도 가능하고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갖춰 입으러 갈 때는 요렇게 리본을 묶고 여기 목을 딱 잠궈서 하객룩 요런 것도 입을 수 있죠. 같은 드레스인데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카티아조 패밀리들 중에는 당연히 두 컬러 다 있으신 분이 대부분이신데요. 저도 요렇게 번갈아 가면서 입는 거고, 요 같은 경우는 가을에 입은 너무 멋스러운 컬러라서 정말 가을에 자켓에도 완전히 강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소재가 둘이 조금 달라요. 근데 둘 다 구김 없고 물빨래 가능하고 요런 거니까 요 두 개는 안 해보신 분은 도전했으면 좋겠고요. 정말 H라인에 툭 떨어진다. 그리고 오늘 어떤 분이 저는 하비인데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하비 걱정 없죠. 이만큼 여유 있어요. 저 정도가 이만큼 여유 있으면 얼마나 여유 있는지 아시죠? 누가 오늘 저의 칼럼 댓글에서 어, 저를 어, 마녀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말랐다고 하셨는데 어, 너무 감사하지 뭐예요. 어, 물론 마녀라고 안 해주셨으면 좋겠지만 저 얼마나 통통한지 아시죠? 현실 몸매가 이 정도로 여유 있는 거니까 얼마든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뭐 요정 몸매야 뭐 당연히 예쁘겠죠 뭐. 어쨌든 요거는 요렇게 반팔 러플 드레스입니다. 그러면 요게 저하고 다르게 긴팔 러플 드레스가 있어요. 근데 저는 여름에도 사실 정말 더워지면 오히려 긴팔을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아시죠? 베트남 이런 데서 다 팔에 긴팔이나 뭐 장갑 같은 거 길게 뭐 팔토시 이런 거 하고 다니는 것처럼 햇볕을 어떻게 보면 좀 차단하는 효과가 있는데 요런 게 요로 시폰이라고 하거든요. 요로 시폰 소재는 어, 가슬가슬하면서 이렇게 크레이프지게 해놨기 때문에 정말 시폰인데 되게 시원하고 어, 일, 이게 일, 뭐랄까 긴 소매인데도 몸에 들러붙지 않아가지고 요것도 저의 교복 중에 하나인데 이제는 거의 뭐 재고는 없지만 어쨌든 굉장히 사랑스러운. 만약에 요거 떨어져서 구매 못 하시는 분은 가을 버전도 있잖아요. 가을 버전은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시죠? 그러면 요렇게까지는 쉬폰 러플 드레스입니다. 또 요로 쉬폰 드레스 중에 긴팔 중에 제가 아주 즐겨 입는 드레스인데 여기 바이올렛 플라워 드레스. 요 같은 경우는 정말 화사하고 안에도 스킨색이 이렇게 은은하게 비치는 스커트까지 전체가 다 요로 쉬폰인데 요것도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드레스예요. 여러분들 이거 봄 버전 인기 많았던 거 뭔지 아시죠? 자, 여기 늘 저희 샵에 항상 메인으로 돼 있는 건데 요거, 요거는 밑에는 쉬폰이 아니에요. 조금 더 무거운 큐디시라는 소재고 위에는 쉬폰. 그래서 요거는 봄 버전, 요거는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버전. 물론 뭐 이것도 완전히 뭐 핫, 핫서머 아니고는 전 솔직히 사계절 다 입는 편이어서 그런데 요거는 좀 더 화사하고 요거는 좀 더 눌러주는 분위기. 조금 아까 쿨 그린이랑 그 제가 입은 거랑 차이 있는 것처럼 요거 블랙은 끝나서 이제 두 벌밖에 없어가지고요. 어쨌든 거의 다 이제 뭐 끝으로 가고 있지만 요렇게 해서 요건 프로방스 드레스, 요거는 단추가 허리까지밖에 없어요. 그 밑에는 단추가 없어서 완전히 오픈할 수 없는 드레스인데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허리까지만 단추 있는 드레스가 또 하나 있어요.
요거, 요거 뭔지 아시죠? 요거 오드리 헵번이 된 것 같아요 라고 리뷰를 많이 써주셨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이거 두꺼운 소재 아니야? 전혀 아니고요. 이것도 여름에 엄청 시원한 소재고 안에도 쉬폰이 있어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사틴인데 이것도 요로 크레이프 소재여서 여름용으로 만든 거고 요거는 전체 레이온 크레이프입니다. 그래서 안에 쉬폰까지 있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 여름 하객룩으로는 완전 백 점. 요것도 단추가 허리까지 있고 이밴드가 있어서 허리를 딱 묶으면 단정하게, 허리를 빼면 셔츠 원피스처럼 입는 드레스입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드레스 한번 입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드레스는 팔십 클래식 드레스라고 작년 가을 겨울 버전에 인기가 되게 많았던 드레스를 올 봄, 여름 버전으로 나온 건데요. 이거야말로 전체 쉬폰이에요. 스커트까지. 이렇게 폭이 넓은데 진짜 넓죠. 엄청 가벼워요. 엄청 가벼워서, 그리고 위에는 안감이 없이 그냥 쉬폰으로 돼 있는데 안에 뭐 그 슬립 입으셔도 되고 누디한 그런 요즘 왜 이렇게 뭐랄까 브래지어 같지 않게 나온 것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스포츠 브라 같은 것도 괜찮아요. 그런 거 입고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여름 하객룩이나 이런 거 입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벨트를 맸는데 그냥 벨트 없이 툭 떨어뜨려서 입으셔도 되고, 근데 요거는 한 사이즈 조금 여유 있게 입으시는 게 훨씬 예쁘세요. 이게 루즈 핏이라도 허리가 잡혀 있고요. 굉장히 이게 여유가 있어야 예쁜 옷이라서 그래서 요렇게 어, 넓은데 가벼운 옷이 원하시면 요거 괜찮은데 제가 입은 거 입고 요렇게 블랙 버전 있어요. 블랙도 안에 스킨색 느낌이어가지고 막 무겁거나 그렇지 않고 플라워가 핑크 플라워 막 돼 있어서 물론 저는 요걸 더 자주 입고요. 요것도 봄에 좀 많이 입었어요. 자켓 안에 입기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오늘 두 번째로 입었습니다. 제가 아까 러플 드레스 소개할 때 진짜 깜빡 잊고 가장 중요한 드레스를 소개 안 했는데요. 여름 드레스 중에 맨 마지막에 나왔고 러플 드레스 중에는 가장 시원한 버전인데요. 롱 드레스가 너무 부담스럽거나 뭐 휴가 가거나 뭐 데일리룩으로 막 입을 때 딱 좋은 게 무릎 딱 덮는 길이고요. 그리고 어르신들이 옛날에 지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요거는 면 지짐이도 시원한데 레이온 오십 퍼센트, 면 오십 퍼센트, 오십, 오십 돼서 레이온이 찬 성질을 갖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게 가슬가슬하면서 너무너무 가볍고 제가 어떤 날 농담처럼 이걸 입고 벨트 안 하고 이제 회사에 왔는데 뭔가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laughs> 어? 내가 뭔가 옷을 안 입고 왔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가벼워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요렇게 딸기 우유 칼라도 좋고 요렇게 시원해 보이는 뭔가 민트색이 조금 도는 블루 칼라도 좋아요. 그런데 어, 까무잡잡하시거나 아니면은 노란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요거 딸기우유 컬러를 추천하고요. 그리고 나는 정말 하얗다, 뽀얗다 이런 분들은 요 칼라, 요 칼라 아무 상관없습니다. 요 칼라도 괜찮겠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한여름에 더위 많이 타시는 분한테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 물론 비침 어깨 안에 시폰 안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릴 게, 어, 세일러 드레스. 요건 이제 몇 개 없지만 여름에 요거는 마린룩이라고 아시죠? 마린룩. 그렇게 세일러 드레스인데 요거는 죄송한 게 사이 사이즈가 없어요. 원래도. 그래서 아주 통통하시거나 아주 키가 백오십 대 초반이신 분한테는 좀 긴 편이고요. 또 이제 키가 백육십 이상이시고 사십 사이즈까지. 요게 스판도 들어있지만 저 같은 경우도 요게 허리가 꽉 차가지고 이 서 있을 때는 입을 수 있어요. 근데 앉으면 배가 살짝 볼록 해가지고 제가 입은 아마 데일리룩 잘 못 보셨을 거예요. 날씬하신 분들은 완전 강력 추천하는 되게 시원한 긴팔 스트라이프 마린룩입니다. 요것도 추천해드립니다. 몇 개 안 남았지만 그 날씬하신 분들이 모르고 지나가실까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름 원피스는 사실 쭉 짚어봤는데 요것도 문의가 있으시니까 한번 마지막 정리하는 게 아니라서 요거는 요것도 레이언 크레이프인데 아주 핫서머에는 힘드시겠지만 초가을 되면서부터는 또 즐겨 입을 수 있는 드레스니까 요거는 다들 아시죠? 그리고 요거 하실 때 주의하실 점, 어, 사이즈 교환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요거는 고무줄이 아니고요. 허리에 딱 맞는 거라 허리 사이즈를 항상 이밴드가 없는 거는 참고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 물론 대부분 이밴드지만 이밴드가 아닐 때는, 어, 내가 삼팔 입어도 되나 사십 입어도 되나 하지만 사일 입는 게 좋을 때도 많거든요. 저는 사이 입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원피스 정리들은 하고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앉아서 인사드리려고요. 오늘 시작할 때 예고해드린 대로 유튜브 라이브 오늘 밤 아홉 시에 생일수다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뵐 거고요. 옷을 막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 그냥 편안한 얘기 서로 주고받고 할 거니까, 어, 이거는 녹화 못 남기니까 저녁 드시고 편하게 놀러 오셔서 저랑 오랜만에 유튜브 라이브 너무 오랜만이죠? 오랜만에 함께 수다 떨어요. 생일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어서 게릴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 총정리, 어, 이 편 매자미 여러분 어떠셨는지 재미있으셨어요? 여름 원피스는 오늘까지 마무리 짓기로 해요. 그래서 재밌게 봐주시고 또 댓글도 남겨주시고 우리 오늘 밤에 그럼 또 만나요, 매자미 여러분. 오늘 밤에 만나요. See you again.